아이고, 안녕하세요. 뭐 어쨌든 간에 오늘은 당뇨인도 먹을 수 있는 이 달콤한 초콜릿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이거 하나로는 안 되니까 좀 많이 준비했어요. 이거 각사들의 뭔가 당뇨 초콜릿이라고 선언했던 그런 것들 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 초코우유까지. 이 중에 아마가 브라우니가 하나 이거 섞여 있을 텐데 이거 그게 제일 기대가 되네요. 일단 당근 초콜릿 아니다 이 새끼들아. 네, 완철님 2,000원 감사합니다.
형 진짜야. 진짜 초콜릿이야. 조무사 아니고.
아, 진짜 진짜 초콜릿, 진짜 초콜릿. 봐봐. 제품명이 뭐냐면 이게 발로르 sugar free dark 초콜릿. 일단 보면 이거 당들이 다 0.1%, 0.3%, 0.1% 이렇게 있거든요. 내가 이거 뭘 먹어야 좀 이거 맛있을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70%, 80, 70%, 85%. 이거는 아마 이것도 다 크네요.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세 개를 준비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아마 그 코카사에서 만든 당뇨용 초코우유일 거예요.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, 야, 이거 글씨체가 너무 똑같지 않냐?
문재성님 후원 2.
당이 8%가 들었거든. 이거는 조금 고민된다. 일단 이거 보류. 이거는 먹고 나서 당 얼마나 오르는지 좀 봐야겠다.
아.
그리고 뭔가가 초콜릿이라고 시켜서 왔는데 좀 특이하게 들어있어요. 이거 약간 나는 그건 줄 알았거든. 통 안에 이게 초콜릿 들어있잖아요. 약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안쪽에 봉투로 또다시 이거 포장이 돼 있습니다. 자, 또 이거 좋은 징도 왔어요. 우리 주인님이, 네, 주인님이 방문을 해주셨어요. 이거는 은근히 맛있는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. 근데 발로 차고 가네 이 새끼가. 존나 불안해지는데? 어쨌든 간에 이것도 뒤에 보면 이것도 당이 0%래. 이거는 뭐냐면 밀라이트 초코틴 병아리 콩. 이것도 초콜릿으로 봐야 하나? 이거는 약간 좀 비주얼이 궁금해지네요. 어쨌든 간에 이것도 이거 당도 0%예요 이것도. 그리고 대망의 브라우니. 일단은 가격들을 하나하나 읊어보자면 일단은 이 초콜릿들 하나에 3,950원짜리입니다. 이 초코우유가 1,490원이고요. 브라우니가 3,800원. 이게 단백질 초콜릿이래. 나는 초콜릿에 단백질이 어떻게 들어가는지가 일단 좀 궁금하거든. 뭐 어쨌든 간에 단백질 초콜릿 4,500원짜리. 콩단백질 초콜릿 이게 7,500원입니다. 이게 메인이네 오늘은. 자, 뭐부터 시작을 해볼까? 일단은 이것들이 다 당 0%라니까 어쨌든 간에 이걸 먹었을 때 당이 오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일단 당부터 재고 갑시다. 자, 일단 당이 몇인지나 봅시다.
K 플래그 1
역시 좀 많이 높네요. 내가 요새 좀 이거 많은 주중님의 삶을 살았더니 당이 252까지 올랐어요.
승만큼
일단은 이거 초코 브라우니. 브라우니? 내가 방금 이거 툭 떨어진 조각을 먹었는데 이거는 이건 나름 괜찮은데? 약간 진짜 브라우니 맛 나는데 이건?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설탕 더 많이 넣어가지고 더 단 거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살짝 이게 이거 제품 특성상 딱딱하긴 하지만 진짜 달고 맛있는데 이거는?
진
이거는 일단은 통과.
괜찮아요. 다음! 이게 어디냐? 발로르사의 슈가 프리 다크 초콜릿 52%짜리입니다. 일단. 아니다, 이거는 카카오가 더 많이 들을수록 원래 당이 좀 적잖아요. 그러니까 85%부터 점점 내려가보자. 이거는 다 먹을 수 없을 것 같으니까 한 조각씩, 그러니까 한 이 정도? 이 정도만 먹겠습니다. 생각보다 이거 브라우니는 괜찮았... 이 정도만 먹을게요. <laughs> 이게 판 초콜릿이 아니네. 맞네, 판이네. 그냥 내가 못 자르는 걸로. 음? 씨발. 뭐지 이거? 원래 99% 크레파스 맛 나잖아요. 이거는 약간 준 크레파스. 이것도 약간 표현하자면 어른의 맛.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는. 근데 이거 3,000원짜리잖아. 그냥 갖다 버릴까? 어우 씨. 야, 아 씨발. <laughs> 이거 먹을 때 물이랑 같이 먹지 마. 물이랑 먹으니까 진짜 크레파스야. 자, 일단은 이거는 뒤진 거야. 초콜릿이 상온에 있으면 뭔가 좀 묻어난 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분명히 상온에 둔 초콜릿이거든? 이 소리가 나거든. <laughs> 자, 70%. 이거는 당 0.3%짜리입니다. 왜 이게 더 당이 높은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 0.3인데 이건 85%짜리가 0.1이고 그거보다 낮은 이것도 0.1로 회귀했어요. 여기다가 뭔 짓을 한 건지 좀 심히 두렵긴 한데 어쨌든 이것도 한 요 정도 먹어보겠습니다. 판대로 잘라서 이번에도 좀 이거 하자가 있게 잘렸는데, 자, 70%.
진춘봉님 후원
드디어 초코향이 나기 시작했어. 드디어 뭔가 초코향이 나기 시작했어. 이건 괜찮아요. 이게 초콜릿이지 그래. 아, 괜찮은데? 근데 지금 좀 약간 위험하다고 느낀 게 진짜 달어. 아니 진짜 내가 먹어본 초콜릿 중에 이게 제일 단 것 같아. 70%는 합격점. 근데 70%가 괜찮으면 이거 몇 프로야? 이게 52%짜리거든? 이거는 자동으로 괜찮지 않을까? 자, 52%, 52%. 음? 뭐지? 이게 그 70%는 당이 확 오는데 이거는 좀 뒤에 와요. 씹으면서 오네. 진짜 맛은 약간 밀크 초콜릿 맛. 52%는 진짜 술술 넘어가요. 씹는 것도 그렇고 진짜로 술술 넘어가요. 자, 85% 좀 떼서 먹어봅시다. 이 정도. 과연 연필 맛이 벼루 맛이 됐을지. 이거는 당은 걱정 없는데 오다가 혈압이 오겠다. 혈압이 올 것 같네요. 자, 마저 갑니다. 이거 단백질 공화국. <laughs> 야, 씨발, 나 존나 불안한데 갑자기?
유광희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아니, 단백질 공화국 다크 초콜릿이래.
미안홍.
그 성분을 보면요, 코코아 버터가 6.3%, 뭐 이거 초콜릿 100%. 뭐지? 야, 성분이 100%가 넘을 수가 있냐? 초콜릿이 100%인데 어떻게 버터가 6.2%가 더 들어가 있어? 뭐 어쨌든 간에요. 일단은 단내가 나.
아니 이게 그 각자 좀 어떤 초콜릿이든 좀 좆같은 맛이 숨어있긴 한데요. 이 85%가 그냥 이거 대놓고 이거 나를 엿먹이기 위한 초콜릿이라면 이거는 뭔가 이거 그 어쌔신 크리드 느낌이 나네요. 안쪽에 뭔가 전체적으로 맛있는데 뭔가 뒤틀린 뭔가가 있어. 안쪽에 뒤틀린 맛이 갑자기 쓱 오네. 응? 그러다가 쓱 사라져 심지어. 게다가 존나 웃긴 게 이거 뒷맛은 콩맛이야. 아니 이럴 수가 있나 이게? 원재료가 콩인 것 같긴 해요. 자, 일단은 이게 제가 이거 산 것 중에서 제일 고가. 지금 먹어볼 거. 무설탕 콩단백질 초콜릿. 방금 이거는 무설탕 단백질 초콜릿이었고요. 이거는 콩단백질 초콜릿. 일단은 성분이나 한번 봅시다. 뭐 이거 크리스피 병아리 콩, 이집트 콩 100%, no sugar dark 초콜릿. 오, 야 이거 때깔은 존나 고와요. 이거 그거잖아. 이거 그 진짜 오구 코코볼. 야 개쩌는데? 때깔은 존나 좋은데. 오! 아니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 크런치 초코볼 있잖아요. 그 막 이거 소리를 좀 더 들려보자면 이런 소리가 나요. 존나 식감이나 그런 건 존나 완벽하거든.
김민수님 후원 2자.
근데 안쪽에 든 콩이 맛이 뭔가 하자가 있네. 아니 어떻게 하면 콩 맛이 초콜릿을 다 묻어버리지? 단맛이 잘 안 나 이거. 난 콩 맛이 초콜릿 맛을 이기는 거는 본 적이 없는데 이건 이겼어 이미. 뭐지? 나 더 안 먹을래. 일단은 거의 이거 하나 빼고는 all clear 됐어요. 여기까지는 이론상 당 0.05%, 아 0.5%. 이제 당을 잴 시간입니다. 아마 브라우니를 먹은 지는 한 5분이 넘게 지났으니까 지금쯤이면 당이 좀 올라 있어야 될 거예요. 아, 당이 오르면 안 되지. 올라도 조금 올라야 됩니다. 이거 단백질이나 그런 걸로 인해서. 아우 씨발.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. 원래 이게 당이 일시적으로는 조금 오르거든요. 뭔가를 먹었을 때. 그러니까 좀만 더 기다려봅시다. 이거는 일단은 안 먹을게요. 예. 이거는요 버릴게요. 제가 뭔가 이거 그런 파괴적인 방송을 하려고 이런 걸 하는 게 아닌데.
유튜브만 보다가 오늘 생방 처음 와봤습니다. 그런데 앰뷸런스 불러야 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야, 좀만 기다려봐.
물음표.
이렇게 긴 10분이 있었을까요? 10분 동안 뭐 할까? 뭘 하면 한 10분 정도는 슥 지나가 버릴까? 그냥 9시까지 뭔가를 합시다. 9시까지. 뭘 할 수 있을까? 한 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자, 이제 저장하고 나가기. 한번 당을 재봅시다. 딱 당 재고 나갈 거니까요. 드디어 올 것이 왔군. 야, 채혈기 이것도 다시 사야겠다. 채혈거. 모르는 사람이 보면 약하는 줄 알겠어.
이건 살짝 깊네. 4, 3, 2, 1. 진짜, 와. 야, 졸라 깔끔한 거 알아요? 차이가 없어. 야, 딱 3 올랐어. 야, 정확한데, 진짜로? 0.3%라서 3 오른 거야? 야, 이거 괜찮네. 그래, 이렇게 해야지. 좋네요. 앞으로 당뇨 방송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딱 이거 먹고 3시간 한 게임 하다가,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오늘 당뇨 방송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먹는 순간만 살짝 올라가고 2시간 뒤에는 정상으로 내려가네요. 이제 공복 혈당만 좀 이거 높아지면, 낮아지면 되는 건가?